우리 원래 알고 있는 식에서 유도가 돼서 나온 식인데 가속도라고 하는 값은요, 뭐예요? 일정 시간 동안에, 운동 시간 동안에 뭐예요? 속도의 변화량이에요. 총 델타 t 동안의 시간 동안에 속도가 델타 V만큼 변했다라고 하는 게 가속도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초당 속도가 얼마나 변하는가, 이게 가속도에 해당이 되는데, 이 가속도를 구하기 위해서는 총 운동 시간 t분의 속도의 변화량은 어떻게 구해줘야 돼요? 나중 속도에서 처음 속도를 빼준 값이 바로 속도 변화량에 해당이 돼요. 그러면 이게 봐봐. F는 MA였잖아요. 그렇죠? 운동 제2법칙에서 F는 MA에 해당이 되는 거고, 자, 충격량은 어떻게 나오냐면은 F 충격량과 시간의 곱, 아니, 힘과 시간의 곱인 충격량은 저기서 뭐라고 그랬어요? 운동량의 변화량하고 같다라고 했어요. 그럼 운동량의 변화량은 질량 곱하기 속도 변화량이란 말이에요. 델타 V하고 똑같아져요. 그럼 이 상태에서 이 T를 왼쪽으로 넘겨버리면 여기가 뭐가 돼요? T분의 델타 V가 돼요. 그러니까 시간분의 속도 변화량이 되는 거고, 이 시간분의 속도 변화량은 곧 뭐가 되는 거예요? 여기서 나온 것처럼 가속도 A에 해당이 돼요. 그러니까 이 식 자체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 바로 F는 M 델타 T분의, 그러니까 시간 총 운동 시간 T분의 속도 변화량 델타 V가 되는 거고, 그럼 결국에 이게 가속도가 되는 거니까 요 F는 MA라고 하는 이 식으로부터 바로 충격량은 운동량의 변화량이다 라고 하는 식을 유도를 해낸 거예요. 그런데 이거 조금 주의해야 될 게 있는데,